그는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12장까지 읽었습니다. 저는 어제 삼산교회의 임직식에 말씀 전하러 갔었습니다. 4월 달에 그 목사님이 전화를 해서 5월 마지막 주에 좀 와서 말씀 좀 전해달라고 그래서 우리 창립 기념 행사가 있어서 그날은 안 되겠다고 그랬더니 그러면 넷째 주에 오시면 안 되겠냐고 그래요. 넷째 주도 우리 또 체육대회가 있어서 안 되게 죄송하다고, 노회 어른들 좀 모시고 좀 하시면 좋겠다고, 노회장님도 계시고 또 임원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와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도 갔고 거기 부흥회도 가고 헌신예배도 가고 그래서 여러 번 다녀왔습니다. 그리고는 그럼 6월 첫 주는 어떠시냐고, 그래서 6월 첫 주는 괜찮겠다고, 그랬더니 당회를 모여서 좀 의논하고 연락드리겠다고. 근데 그 다음 주에 금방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6월 첫째 주에 오시라고. 그래서 어제 가서 말씀을 전했는데요. 아주 참 은혜로운 그러한 임직식이었습니다. 장로님 두 분, 안수 집사님 한 분, 그 다음에 권사님 네 분 임직하는데, 장로님 두 분은 새벽부터 차량 운행을 다 맡기로 하고요. 아주 감동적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제가 부러웠던 게 하나 있는데, 축도도 저한테 하라 그래서 축도하기 전에 제가 물어봤습니다. 장로님 조카라 그래가지고 저 장로님 가족이냐고 그랬더니 조카라고. 그래서 어떻게 저렇게 찬양을 잘하냐고. 넷이서 사중창을 하는데요. 제가 찬양을 많이 들어보고 좋아하고 그래서 했는데 너무 잘하는 거 있죠. 그래서 물어봤더니 삼산교회 중창단이냐 그랬더니 아니래요. 그래서 우리 장로님 조카가 연대 성악과 다니는데 그 멤버들이라는 거야. 아, 그럼 저 부럽지 않다고. <laughs> 사중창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너무 잘해요. 감동적으로. 그래서 참 어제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 목사님이 그 노회 정치나 이런 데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오직 목양하면서 영성을 추구하면서 그래. 저하고 비슷한 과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를 자꾸 오라는 거예요. 저는 목사님이 와서 말씀을 전해 주셔야 된다고.
아무튼 그렇게 찾는 사람이 있으니 감사하잖아요. 하나님이 써주시니 고맙고요. 제가 오늘 임직하시는 모든 분들은 이제부터 번제물입니다. 번제물이 되어야 이 교회가 성장하고 이 교회가 온전히 세워집니다. 그랬더니 그 담임 목사님 그러시더라고요. 이제는 빼도 박도 못합니다. 약속했습니다. 번제물입니다. <laughs> 다짐하고 이제 출발을 했는데요. 그래 여러분 임직하면 임직자들이 번제물의 삶만 살면은요, 그 교회는 부흥하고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멋있게 됩니다. 예. 죽어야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요, 1년 내내 가도 설교 한 번도 들을 수 없는 말씀이에요. 맨 죽이고 뭐 그냥 없애고 수십 명씩 막 죽이고 그러는데요. 저는 하루에 석 장씩 읽으면서 이거 말씀 전하는 거 너무 감사하게 생각해요. 어제도 임직식에 오신 목사님들한테 제가 우리 새벽 기도회 저녁 예배 패턴을 쭉 얘기했더니 그거 너무 좋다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요, 1년 내내 성경 한 번도 못 읽는 사람 허다하고요. 그 다음에 성경 배경을 모르는 사람 더더욱 많고요. 죽을 때까지 이런 거 설교 한 번도 못 듣습니다. 누가 이런 거 설교해요? 맨 죽이고 그냥 뭐 사기치고 그러는 건데. 근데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이 필요해서 이 말씀도 주셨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을 1년에 한 번씩 다 성경에 나오는 거 읽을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는 게 너무너무 감사한 거죠, 여러분. 음식도 편식하면 안 되듯이 하나님의 말씀도 편식하면 안 돼요. 골고루 다 먹을 수 있어야지. 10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예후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그저 남북을 완전히 숙청 작업을 합니다. 다 그냥 쓸어버리십니다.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을. 이 10장에서는 아합의 아들 70명을 다 숙청하죠. 김정은이 같이 완전히 싹 쓸어버립니다. 아합이 얼마나 악독해요. 엘리야에게 이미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 업무를, 그 소임을 예후가 맡아가지고 감당을 합니다. 아합의 아내가 누구지요? 이세벨. 근데 저는 이세벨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세벨 혼자 70명을 낳겠어요?
한 사람이 5명씩 만났어도 적어도 한 14명, 15명은 있었을 거야. 근데 그 악독한 이세벨이 어떻게 그걸 참고 견뎠을까? 저는 궁금해요, 아주. 그런 걸 좀 써놨으면 좋겠어. 이 많은 부인들과 함께 자녀를 이렇게 많이 낳았어요. 그런데 그 자녀들도 아버지 때문에 제 생을 다 살지 못하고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1장 한번 볼까요? 1절 아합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들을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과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일러스되 너희 중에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딸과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 왕이 그를 당하지 못하였거든 우리가 어찌 당하리요 하고 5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한지라. 예후가 다시 그들에게 편지를 붙이니 일렀으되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에게 들으려거든 너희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 이스라엘에 이르러 내게 나오라 하였더라. 왕자 70명이 그 성읍의 귀족들 곧 그들을 양육하는 자들과 함께 있는 중에 7절 같이 읽겠어요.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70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달아 이스라엘 예후에게로 보내니라. 아멘. 70명이 모두가 다 여기서 죽게 됩니다. 죽임을 당하게 되죠. 사자가 와서 예후에게 전하여 이르되 이 무리가 왕자들의 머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이르되 두 무더기로 쌓아 내일 아침까지 문 어귀에 두라 하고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가서서 뭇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의롭도다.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거니와 여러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 아합이 비참하게 죽었지요. 아내 이세벨이 비참하게 죽었지요. 그 아들 70명이 또 아주 비참하게 죽습니다. 악하면은요, 악한 것을 거둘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선한 것, 좋은 것, 착한 것, 귀한 것을 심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말씀하지요. 10절 보겠습니다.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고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하니라.
이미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게 하셨고 예후 때에 그 아합의 가족 모두를 다 멸절시켰습니다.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후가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를 다 죽이고 또 그의 귀족들과 신뢰받는 자들과 제사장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자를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하나도 남기지 않고 모두 다 싹쓸이 해가지고 다 죽이고 말았습니다. 비참한 그러한 가문의 몰락이지요. 이 남쪽 유다의 왕들의 가문은 이렇게 몰락시키지 않습니다. 남쪽 유다의 대는 이어가야만 누가 탄생해요? 메시아가 탄생하기 때문에 남쪽 유대 나라의 왕자의 이 계대는 절대로 하나님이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보아서 계속 살려둔다고 그러죠. 하나님이 혹시 악하더라도. 근데 북쪽은 하나님이 이 솔로몬의 말년에 잘못된 통치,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연고로 솔로몬의 그 부하 장수를 가지고 왕을 삼아서 북이스라엘을 만든 거거든요. 그냥 북이스라엘은 징계 도구로 그렇게 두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다 멸절시키십니다. 말 듣지 아니하면. 그래서 아합의 일족들이 다 멸망했습니다. 12절 봅니다. 예후가 일어나서 사마리아로 가더니 도중에 목자가 양털 깎는 집에 이르러 예후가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만나 묻되 너희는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우리는 아하시야의 형제라. 이제 왕자들과 태후의 아들들에게 문안하려 내려가노라 하는지라. 이르되 사로잡으라 하매 곧 사로잡다 목자가 양털 깎는 집 웅덩이 곁에서 죽이니 42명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42명을 또 예후가 다 척결을 하고 맙니다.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내 마음이 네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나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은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매. 여기 여호나답을 예후가 좀 사용해가지고 도구로 삼아서 이제 그 바알에게 속한 바알의 선지자들을 다 멸하려고 하는 그러한 계획이 있기 때문에 여기 여호야다를 끌어 여호나답을 자기의 편으로 만드는 거죠. 16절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20절 19절 보겠습니다. 19절. 그러므로 내가 이제 큰 제사를 바알에게 드리고자 하노니 바알의 모든 선지자와 모든 섬기는 자와 모든 제사장들을 한 사람도 빠뜨리지 말고 불러 내게로 나오게 하라. 모든 오지 아니하는 자는 살려두지 아니하리라 하니 이는 예후가 바알 섬기는 자를 멸하려 하여 계책을 씀이라. 예후가 바알을 위하는 대회를 거룩히 열라 하매 드디어 공포되었더라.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후가 온 이스라엘의 사람을 두루 보냈더니 바알을 섬기는 모든 사람이 하나도 빠진 자가 없이 다 이르렀고 무리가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매 바알의 신당 이쪽부터 저쪽까지 가득하였더라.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가득 찼습니다. 지금 예후가 예복 맡은 자에게 이르되 예복을 내다가 바알을 섬기는 모든 자에게 주라 하매 그들에게로 예복을 가져온지라. 23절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후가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과 더불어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서 바알을 섬기는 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살펴보아 바알을 섬기는 자들만 여기 있게 하고 여호와의 종은 하나도 여기 너희 중에 있지 못하게 하라 하고 무리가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려고 들어간 때에 예후가 80명을 밖에 두며 이르되 내가 너희 손에 남겨주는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도망하게 하는 자는 자기의 생명으로 그 사람의 생명을 대신하리라 하니라. 아멘. 감사한 것은 하나님의 선지자는 다 나가라. 바알 선지자만 여기에 남아라. 예후가 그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25절 번제 드리기를 다하매 예후가 호위병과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들어가서 한 사람도 나가지 못하게 하고 죽이라 하매 호위병과 지휘관들이 칼로 그들을 죽여 밖에 던지고 26절 27절 같이 읽어요. 바알의 신당 있는 성으로 가서 바알의 신당에서 목상들을 가져다가 불사르고 바알의 목상을 헐며 바알의 신당을 헐어서 변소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했잖아요. 바알의 선지자들 몽땅 다 죽여버리고요. 바알 신당에 거기에 그 모든 목상들, 우상들을 다 불태워버렸습니다. 이건 너무나 잘한 일이죠. 아합의 일가들 하나님의 말씀들 엘리야가 말씀하신 데 예언한 대로 다 몰살시켰죠. 바알 신전을 다 지금 불살라 버리죠.
28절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29절 같이 읽을게요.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게 문제죠. 남아있는 이거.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 누가 만들었어요? 여로보암이 만들었죠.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면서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우리를 인도해낸 신이다. 그래서 거기에 절하고 섬기게 되었는데 그것까지 없애버려야 되는데 그것을 남겨뒀다는 얘기죠. 뿌리까지 뽑아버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여러분, 고름이 살되지 않습니다. 고름은 다 짜버려야 돼요. 그래야 새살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거 남겨두면은 다른 데도 다 곪아버리고 말아요. 우리에게 이러한 어처구니 없는 그러한 일들로 인해서 화근이 되고 어려움이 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라지는 다 불에 태워버려요. 쭉정이는 다 불에 태워버려요. 쭉정이가 알곡되는 일 없습니다. 절대로 알곡 못 됩니다. 쭉정이는 본래 자라나면서 그 쭉정이요, 그게 미숙한 사람은 성숙할 수 있습니다. 근데 쭉정이는 절대로 알곡이 안 돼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다 불에 태워버리는 거거든요. 30절, 31절 같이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4대를 지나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여기 우상을 척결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걸 그대로 아합의 일가를 몰살시킨 그러한 공로로 이 예후의 후대 가운데 4대가 왕위를 이어가리라. 이거 하나님이 예후에게 주신 은혜지요. 이제 4대까지. 그러나 하나님이 아쉬운 것이 있어요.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 살아야 되는데 그것을 예후가 못한 거죠. 중요한 건 그건데.
그러니까 자기의 업적을 나타내기 위해서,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서는 예후가 엄청난 일들을 했는데 정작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살지 못했어요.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 만들어 놓은 걸 척결하지 못한 그러한 것 때문에 그렇지요. 이제 예후가 죽게 됩니다. 32절 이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땅을 잘라내기 시작하매 하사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영토에서 공격하되, 하사엘은 어느 나라 왕이죠? 아람 나라의 왕입니다. 하나님이 때를 따라서 이렇게 열방들의 공격을 하게 하셔서 도구로 삼으십니다. 요단 동쪽 길르앗 온 땅 곧 갓 사람과 루벤 사람과 므낫세 사람의 땅 아르논 골짜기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과 바산까지 하였더라. 하사엘이 지금 쳐들어온 거예요. 34절 35절 같이 읽을게요. 예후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예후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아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예후 시대도 가고 이제 여호아스가 그 아들이 왕이 됩니다. 36절 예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린 햇수는 28해여더라. 28년 동안 많이 척결하고 주의 일을 했지만 끝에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는 일을 해서 아람왕 하사엘이 쳐들어와 가지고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승리할 수 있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이제 유다에는 아달랴라고 하는 여인이 왕이 잠시 동안 됩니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요아스가 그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6년을 숨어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이 요아스는 아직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다른 왕자들은 죽고 왕위를 물려받을 수가 없어서 숨어있는 동안에 그 어머니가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리게 섭정하게 된 겁니다.
15절에 가겠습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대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모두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이 이 말은 여호와의 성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그의 길을 열어주매 그가 왕궁에 말이 지나는 길로 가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였더라. 이 여호야다가 제사장인데요, 아주 지혜롭습니다. 17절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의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매 18절 같이 읽을게요. 온 백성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허물고 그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제사장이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게 하고. 여호야다가 바알의 산당을 허물고 거기 제사를 드리지 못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또 백부장들과 가리사람과 호위병과 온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려와 호위병의 문길을 통하여 왕궁에 이르매 그의 왕의 왕좌에 앉으니 20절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요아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7세였더라. 아멘. 아달랴는 섭정을 하면서 왕위에 잠시 동안 있었는데 왕궁에서 죽임을 당하고 그 아들 요아스가 7살의 왕이 됩니다. 7살짜리가 무슨 뭐 나라를 다스리겠습니까? 12장 예후의 제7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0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2절 3절 같이 읽을게요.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아멘. 요아스가 어리니까 여호야다라고 하는 제사장의 말을 들어서 그렇게 할 때에는 참 신실하게 잘 나라를 다스렸는데요. 그가 후에 교만해져서 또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4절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을 수리하라 하였으나, 요아스가 말을 하는데 부하들이, 스태프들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이게 왕의 명령이 이게 먹혀들지를 않는 거예요. 나이가 어려서 그런지. 근데 여호야다라고 하는 제사장의 말은 잘 그 백성들이 들었거든요. 20절 가겠습니다. 20절. 요아스의 신복들이 일어나 반역하여 실라로 내려가는 길가에 밀로 궁에서 그를 죽였고. 그러니까 제사장의 말대로 잘 따라서 할 때는 괜찮았는데 자기가 어떻게 자기의 그 왕정을 펼쳐보려고 할 때에 부하들이 말을 듣지 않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21절 그를 쳐서 죽인 신복은 시므앗의 아들 요사갈과 소멜의 아들 여호사밧이었더라. 그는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왜 이런 걸 자꾸 이렇게 기록해 놓았을까? 그냥 죽이고 왕되고 죽이고 왕되고 막 그러는데 누구 얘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고요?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말씀하시기 위해서 다 엑스트라로 등장하는 거예요. 구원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예수 그리스도의 일하심을 말씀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도 악한 거, 좋지 않은 거, 모든 것은 다 버리고 좋은 거, 선한 거, 귀한 거, 복된 것만 취하시고 그런 것만 가지고 하나님 기뻐하는 말씀 순종하면서 승리한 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또 하루 출발하오니 하나님이여 못된 것, 악한 것, 더러운 것, 지저분한 것 본받지 말게 하시고 귀하고 복된 아름다운 진리의 말씀을 순종하는 그 일에 우리가 동참자, 동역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